안녕하세요. 박대리기사 채널의 박대리입니다. 오늘은 8월 2일 토요일, 시간은 2시 1분입니다. 아우, 8월 1일이 그냥 사라져 버렸네요. <laughs> 원래는 한 9시? 그래도 9시에는 출근하려고 했었는데, 어제 못 잔 데미지가 엄청 났었나 봅니다. 눈이 안 떠졌네요. <laughs> 그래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나왔고요. 지금 원흥동 가는 콜 잡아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운이 좋았네요. 그렇게 오래 안 걸리고 빨리 콜을 잡을 수 있어서. 그러면 요 콜 잡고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고양시 덕양구 원흥동입니다. 원흥역 인근인 것 같고요. 날씨가 이제 조금 선선하네요. <laughs> 며칠 전까지만 해도 엄청 더웠는데 지금은 이제 밤 날씨가 그래도 조금 다닐만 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영등포 20,000원 16,000포인트 이런 거 하나 떠 있는데 고민이 됩니다. <laughs> 25분 운행인데 이거 타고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일단 여기가 역세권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면서 다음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김포시 풍무동입니다. 원흥역 인근을 배회하다가 김포 오는 거 있길래 시간 대비 가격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쉬는 거보다 나을 것 같아서 바로 잡아 탔고요. 지금 여기서도 일산 가좌동 가는 게 있는데 요것도 5,000원 좀 아쉽긴 한데 지금 근처에 콜이 없어서 요거 잡고 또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빠르게 이동해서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고양시 일산 서구 가좌동입니다. 그렇죠. 여기는 뚜벅이 기사님들이 잡기가 굉장히 꺼려지는 <laughs> 그런 동네입니다. 장비 타니까 타고 오는 거지, 저도 뚜벅이었으면은 여기 안 잡죠. <laughs> 그래도 일단 왔으니까 또 열심히 라이딩해서 대화역, 그쪽으로 나가서 이제 라페스타 쪽으로 슬금슬금 이동하면은 뭐 다음 콜 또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너무 늦게 나왔기 때문에 <laughs> 일단 눈에 보이면 찝히는 대로 그냥 딱딱딱 찍고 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부천시 원미구 도당동입니다. 도당동 이쪽은 사실 제가 잘 안 오는 동네인 것 같은데 어쨌든 오늘 오게 됐네요. 아까 라페스타 쉼터까지 가서 쉬고 있었는데 탁송콜이 떠서 이 시간에 탁송, 바로 수락하고 넘어왔습니다. 이 국도로 오는 길도 있었는데 그냥 고속도로로 편하게 제 돈 내고 왔고요. 이거 이제 탁송 톨비 문제, 이건 좀 유명세가 있는 <laughs> 분들이 좀 공론화해서 이거 좀 바꿨으면 좋겠네요. 왜 탁송비를, 아니 탁송비가 아니라 톨비를 왜 탁송 기사가 내야 되는지, 이건 아무리 내면서도 참 이해가 안 됩니다. 어쨌든 여기서는 원종역 쪽으로 이동을 해서 다음 콜 한번 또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파주시 다율동입니다. 저희 동네는 아니고요. <laughs> 저쪽 교하 상가 쪽 있는 그쪽 다율동입니다. 아까 부천에서 밥 먹다가 집 가는 콜 하나 딱 밥 나오는 순간에 <laughs> 떠가지고 그거 놓친 거 너무 아까웠고, 밥 다 먹고 콜이 안 뜨더라고요. <laughs> 지하철 타고 라페스타까지 와서 이제 좀 대기했었는데, 와, 거기서 진짜 끝내주는 콜 하나 봤습니다. 동국대병원에서 백석역 쪽이었나? 2만 얼마부터 시작했던 건데 마지막 제가 봤던 게 46,800포인트인가? 예, 그 정도에 떨어진 거. 그 전에 식사동 가는 콜을 잡을까 말까 계속 고민하다가 안 잡았는데 그걸 잡고 그걸 따당 쳤었으면 진짜 <laughs> 정말 최고의 하루였을 텐데, 요거를 보면서 주는 거는 그냥 바로바로 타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 다시 한번 했고요. 일단 여기 지금 집이 굉장히 가까워서 지금 계속 고민 중입니다. 여기 지금 BMW 서비스 센터 가는 탁송콜이 하나 떠 있는데 요게 지금 28,000원인데 요거 2,000원 더 올려서 30,000원 되면 잡을까, 아니면 그냥 지금 잡고 <laughs> 아, 빠졌네요. <laughs> 자, 그러면은 다시 나왔습니다. <laughs> 야, 그러면은 그냥 가볍게 오늘 늦게 나왔으니까 요거 하나 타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BMW 센터에서 <laughs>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파주시 탄현면 축현리라는 곳이고요. 와, 일전에는 엄청 밤에 어두울 때 왔다가 헤이리 마을까지 라이딩했던 경험이 있는 그곳입니다. 여기 보면은 헤이리 이편한 세상 보이시나요? 야, 진짜 산속에 아파트 한 채. <laughs> 참 어떤 걸 보고 여기다가 이 아파트를 지었는지 한 10년 후가 궁금해지네요. 자, 일단 여기서는 방법이 없고요. <laughs> 아마 다음 영상을 켰을 땐 저희 집 앞일 것 같습니다. <laughs> 아직 버스가 안 와서 살금살금 마을 안쪽에 편의점으로 가고 있고요. 편의점 앞에서 버스 기다리다가 버스 타고 집으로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여라도 또 운 좋게 헤이리에서 하나 얻어 걸리면 더 좋겠지만 설마 그 정도 될 리가 있을까요? <laughs> 아참, 아까 그 일산 BMW 가는 탁송콜은 전동휠 불가라고 써 있어서 취소했습니다. <laughs> 그래도 더 좋은 가격에 여기 오는 거 잡았으니까 됐죠 뭐. 그러면 다시 이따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저희 동네고요. 다행히 버스가 금방 와서 버스 타고 쭉 달려왔습니다. 헤이리 마을 지나면서 왔는데 아쉽게 콜은 따로 뜨지 않아서 그냥 편하게 잘 타고 왔네요. 새벽 2시 출근, 지금 9시인데 9시 7시간 근무했고요. 그래도 시간당 2만원 정도 한 것 같으니까 나름 만족스러운 하루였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야당역에서 이천 가는 거, 현금 10만원짜리 콜 8만 포인트죠. 그거 하나 떴었는데 그거는 진짜 고민 좀 많이 했습니다. 아무래도 매출이 없다 보니까 한번 모험을 할까 생각했었는데 가는데 2시간, 오는데 2시간 하면 4시간 <laughs> 그래도 시급 2만원 되겠죠? <laughs> 어쨌든 그거는 그냥 구경만 했고, 아마 12만원이었으면 진짜 바로 눌렀을지도 모르겠네요. <laughs> 일단 잠은 푹 잔 것 같으니까 들어가서 영상 조금만 편집하고 또 자고, 오늘 이제 일찍 나와서 한번 오늘 못한 매출 또 열심히 한번 끌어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열심히 하신 모든 분들 다 고생하셨고, 이따 저녁에 모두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박대리 대박 안녕.
안심해도 돼. 편안한 집으로 가는 길 맡겨도 돼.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 대리운전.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 안전운전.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 깊은 밤 지나도 네 곁에 있어 안전한 집으로 인도해주는 그대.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대리기사님 감사합니다.